우리 동네 미술쌤.
안녕하세요. 우리 동네 미술쌤입니다. 지난번에 석고 구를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고 실습을 보여드렸죠. 이제 그때 배운 구를 그리는 방법을 실제 정물을 그릴 때 적용해 보겠습니다. 우리 주변에 동그란 정물 중에 사과가 있죠. 오늘은 그 사과 그리는 방법을 살펴볼게요. 이 사과 그림에, 이 사과 그림에 빛이 이쪽에서 내리고 있죠. 그래서 저희 눈으로 반사되는 이 부분이 가장 밝은 하이라이트입니다. 사과의 재질이 맨질맨질하기 때문에 하이라이트가 유난히 더 밝죠. 그리고 이 부분도 반짝 빛이 납니다. 빛이 위에서 내리면 이 부분을 경계로 밑에 빛이 받지 않고 어두워져서 이 부분이 어둡고 밑에 그림자가 지죠. 그런데 이제 여기서 궁금한 점이 하나 생깁니다. 사과의 가장자리가 왜 이렇게 밝을까요? 그 이유는 빛이 위에서 내리면 사과에만 빛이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빛이 바닥에도 닿는데 사과와 가까운 부분의 바닥에서 빛이 반사되어 사과 아랫면을 비추게 됩니다. 옆면도 마찬가지고요. 아랫면을 비추는데 그 빛이 더 반사되는 부분이 바닥면과 가까운 부분일수록 더 밝게 되고요. 이 부분은, 이 윗부분은 더 멀리서 반사가 되겠죠? 그러다 보니 빛을 덜 받게 돼서 어둡게 표현이 됩니다. 그리고 빛이 위에 다 내려서 이 윗부분이 다 밝지만 이 뒷부분은 빛이 받고 뒤로 가죠. 어둡게 표현이 됩니다. 그리고 여기 왼쪽 하단 부분에 사과를 보실게요. 좀 특이하게 그렸죠? 마치 각각 넓은 면이 있는 것처럼 사과를 깎아놓은 것처럼 그렸죠? 그림을 그리는 그 개략적인 원리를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보여드렸어요. 사과의 면을, 큰 면을 이렇게 찾아 나갑니다. 큰 면의 명암을 찾아 나가다 보면, 그리고 나서 그 면을 중첩시키고 조금씩 섬세하게 그 면을 쪼개 나가다 보면 이렇게 사과가 완성이 됩니다. 그러면 실제 사과를 그리는 순서를 살펴볼게요. 왼쪽 상단의 그림을 보시면요. 먼저 이렇게 스케치를 합니다. 크게 스케치를 하고 이 꼭지 부분도 그리고, 그 다음에 가장 어두워지는 부분 경계선을 그리고, 그 다음에 빛이 받지 않는 이 부분들 명암 먼저 주게 돼요. 명암을 주고 그 다음으로 여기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각 면을 계속 찾아나가 줍니다. 크게 그리고 작게 찾아나가면서 섬세하게 조금씩 그리다 보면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. 그럼 다음에는 사과를 실제로 그리는 시범 소묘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 영상에서는 그림을 잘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볼 겁니다. 거창한 것은 아니지만 그 방법 한 가지만 개선하면 그림을 그리는 것이 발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. 그러면 지금까지 동네 미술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즐거운 그림 생활 되시기 바랍니다.